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 초보집사 애니에요. 지금 거실에서 베란다를 향해 바라보고 있고요. 다육이들을 이렇게 살펴보고 있어요. 다육이들을 거실 쪽으로 이렇게 옮겨놨더니 거실에서도 다육이를 바라볼 수 있고 또 베란다로 나가서도 다육이를 볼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식사할 때 식탁에서 이제 이쪽을 바라보면 여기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도 다육이를 보며 힐링을 할 수 있지요. 한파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애니 집사가 있는 이 지역은 오늘 최저기온이 영하 16도, 그리고 낮 최고기온도 영하 9도예요. 애니 집사가 처음 맞이하는 무서운 한파인데요. 겨울이 이렇게 추웠나 싶기도 해요. 그전에는 날씨에 그렇게 예민하지 않았는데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날씨가 아주 아주 중요하게 됐어요. 그리고 햇님도 아주 아주 중요하게 됐고요. 햇님이 쫙 내리비치는 날에는 저 햇님을 다육이들에게 쐬어주고 싶다 해서 햇님이 아깝게, 그 햇살이 아깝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어쨌든 얘가 아마빌레잖아요. 근데 처음에 멀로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이제 유튜브 영상 재밌게 열심히 보다가 아, 너는 멀로가 아니라 아마빌레구나 이름을 찾아주게 되었지요. 자, 어쨌든 며칠 동안 계속되는 한파를 잘 대비해야 할 것 같은데요. 우선 애니 집사는 밤에 신문지 이불을 덮어줄 거고요. 블라인드를 아래쪽까지 싹 내려서 바깥 공기가 베란다 안으로 유입되는 것을 최대한 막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무릎 담요도 덮어줘야 되나 지금 고민이거든요. 이따 밤에 한 기온을 한번 보고 너무 춥다 싶으면 무릎 담요도 활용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거실 문도 오늘은 좀 그동안은 한 5cm? 요 정도만 열어놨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더 많이 열어놓을래요. 한 반 정도는 열어놓고 잘래요. 남편이 좀 뭐라고 하긴 하는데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열어놓고 자고 아침에 제일 일찍 일어나서 또 닫아놓고 이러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애니 집사도 한파에 잘 대비해 볼게요. 선배 유치님들, 그리고 저처럼 처음 시작하는 다육 초보 집사님들 한파에 잘 대비해서 무사히 다육이들을 지켜내 보도록 해요. 그러면 애니 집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